쳤어요. 선생님 정근 가신다양. 그게 무슨 소리야? 정근을 가신다니? 사실 어제 교무실에 갔을 때.
어, 자, 질문 나왔죠, 그죠? 너희들이 라니와 같은 상황이라면 어떤 기분이었을까? 라니에게 어떻게 해줬으면 좋을까요? 라는 요 질문이에요. 어, 내용은 음, 선생님이 계시는데 그 반 선생님께서 어, 멀리 정근 가시죠. 결혼을 해서 이제 정근을 가시는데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 위해서 무엇을 해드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까? 라니가 지금 앉아 있어. 왜 앉아 있을까? 아무것도 못하고.
다리가 다쳐서. 여행 갔을 때 다리를 다쳐서.
어, 그래. 여행 갔을 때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다리를 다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다른 친구들은 선생님을 위해서 파티해 주려고 여러 가지 준비들을 하고 있는데 라니는 다리를 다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죠. 그죠?
네.
이때 라니의 기분은 어땠을까라고 이야기를 묻고 있어요. 자, 뭐 먼저 스스로 한번 발표해 보겠다는 사람. 그러면 기동이부터 먼저 한번 해보자. 오 학년 생각은 어떤지. 음, 일어서서 합니다. 친구들 보면서.
음, 다리, 어, 같이 파티를 하고 싶은데 다리가 다쳐서 계속 앉아야만 있으니까 어, 속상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속상할 것 같아?
음, 친구들과 같이 어, 선생님 파티를 못 도와줘서요.
오케이. 그대로 서 있고, 그 다음에 홍재민도.
라니가 아쉽게 가족여행 가서 다리가 다쳐서 그거 여행을 여행 갔다 와서 다리를 다쳤는데 그거 친구들이랑 같이 파티를 못 하니까 서럽고 외로운 것 같아요.
<laughs> 서럽고 외롭다. 자, 일 학년들하고 또 유치부들이 같이 이해할 수 있게 관련해 설명해주면 둘 다 잘했어.
서러워.
둘, 두 사람한테 박수 주세요. 어. 자, 사람은 누구나 같이 함께 행동하는 자리에서 소속되고 싶고 같이 하고 싶고 같이 어울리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죠? 근데 자기가 다리를 다쳤다 해가지고 너는 앉아있어 쉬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라니 마음에는 굉장히 서운한 마음이 들어요. 그리고 라니도 선생님하고 헤어지는 게 기쁠까? 서운하겠지, 그지? 그 라니도 뭔가 같이 하고 싶겠죠, 그죠? 그러는 라니에게 어, 역할을 주는 거야. 역할이 뭔지 압니까?
네.
어떤 거지? 일 학년들 역할이 무슨 말인지 아나? <laughs> 어, 할 수 있는 거, 라니가 할 수 있는 무엇인가 한 가지를 같이 할 수 있도록 어, 기회를 주는 거야. 자, 다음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계속 보도록 하자. 그때 건복이가 다가왔어요. 라니야, 이 풍선들을 좀 불어줄래?
그렇죠. 그래서 풍선을 어떻게 해달라 했어? 그죠? 자, 다리가 다쳤으니까 높은 곳에 못 올라가니까 자기가 앉아서 할 수 있는 무엇인가에 대한 무엇을 줬습니까? 아까 전에 관장님 얘기했던 그 두 글자. 그렇지, 그게 역할이야. 할 수 있는 무언가를 줌으로 인해서 다 같이 함으로 십 초 동안 생각을 해봐. 학교에서 아니면 저번 주 학교에서 집에서 친구들 사이에서 혹시 비슷한 상황이 있었는지, 그리고 또 친구들 소외시키거나 또 자기만 욕심내어서 자기만 놀진 않았는지 그런 거 한번 좀 생각을 해, 해 보세요. 알겠죠? 자, 눈 감고 십 초 동안 비슷한 상황이 있었는지 한 번 더 묵상을 해보세요. 간단한 애니메이션이지만 간접의 경험, 우리가 평소에 겪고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어떤 상황에서 이 사람 마음이 어떤지를 어, 모르는 상태에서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만화 같은 걸 보면서, 그죠? 그 사람이 되어서 한 번 더 느껴보고 그 방법에 대해서 좀 더 나은 방향으로 해결 방법을 찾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음. 자, 눈으로 보고 느끼고, 그리고 어, 어, 얼마 전에 우리 이런 애니메이션 봤는데, 그리고 얼마 전에 이런 일을 겪고 있는 친구를 봤는데 생각을 하면서 생각, 뇌가 들었죠? 어, 뇌끼리에 그러니까 연결선을 계속 만들어줘야 돼. 상황을 또 보면서 머리를 생각하고 머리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할 건지 그런 연결해주는 선을 계속 만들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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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게 공감대 형성입니다. 무슨 형성?
공감대 형성.
어, 공감대 형성 못하는 애들 보면 자기밖에 몰라. 막 자기가 얘기했는 거 막 화내거나 신경질 내는 거, 짜증 내는 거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에 대해서 이 사람이 얼마나 상처받는지 안 받는지 잘 몰라요, 사실. 그러니까 상대편 입장에 있어서 한번 좀 한 번 더 생각해 준다 그러면 이런 교육 좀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일어서.
네.
음, 난이가 야, 저 다리 다쳤는데 저 높이 있는 거 풍선 좀 달아달라 그러면 그러면 그게 공감지능이 높은 거가 낮은 거가? <laughs> 아프나 들고 와가 그제? 어, 높은 데 막 달아달라고 하고 그러면 그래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역할을 주는 겁니다. 자, 해산.